자, 일단 수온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여기 상상 이상인데 18도가 나와. 18도. 18.3도, 4도 왔다 갔다 하네. 지금 여기가 보면 공장 폐수인지 뭐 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런 물이 나와요. 바닥도 보면 이런 부유물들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부유물이 아니고, 뭐 어쨌든 수온이 높다는 거는 좋은 거니까 조금 기대가 되네요. 일로 가야지. 안녕하십니까, 동네 낚시꾼 이정훈입니다. 이제 거의 겨울, 그 혹독했던 겨울이 지나가고 이제 봄이 다가오는 소리가 저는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이제 아침 기온은 상당히 낮은데, 그래도 이 봄이 오는 느낌을 체감상 느껴져 옵니다. 지금 제가 나온 데는 이제 그냥 하천인데, 여기 보면 지금 물안개가 막 피고 있잖아요. 여기가 뭐 어떻게 보면 뭐 똥통 포인트는 아닌데 그런 물이 흘러나오는 수문이 있습니다. 그 온도를, 수온을 재보니까 생각 이상으로 많이 높더라고요. 기대감이 좀 한층 올라가는 느낌입니다. 일단 한번 가보시죠. 야, 수온이 이래 높나? 일로 일단 돌아가시죠. 돌아가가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할만하지. 일단 처음 사용해볼 루어, 이제 한 1온스 정도 되는 무게인데 소형 스윔베이트거든요. 요걸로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요거는 순정 상태에서는 거의 탑에 떠가지고 있는 형태거든요. 부력이 조금 있는. 일단 표층부터 한번 살살 긁어 보겠습니다.
일단 수심이 한 30cm 정도 될 거예요. 물도 맑고 그래가지고 물 앞에까지 안 가고 앞쪽에서 반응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. 아, 이 수문에서 나오는 물이 저래 높을 줄 몰랐는데 상당히 높네. 지금 기대감은 상당히 커져 있는데 어떤 상황을 만날 수 있을지. 지금 이 스윔베이트는 S자 액션이 징그러울 정도로 잘 나옵니다. 뱀처럼 이렇게 흘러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. 자, 지금 요 앞쪽 요 웅덩이 같은 요 자리가 아까 수문에서 흘러나온 따신물이 이제 영향을 제대로 받는 자리거든요. 지금 제일 기대가 되는 구간인데, 자, 일단 더 걸어가지 않고 현재 자리에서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너무 긴장되는데 이거. <laughs> 자, 일단 풀떼기에 걸렸습니다. 그냥 안 당기고 다른 거, 요거도 이제 swimbait인데 야들야들한 이제 소프트 재질이거든요. 근데 보통의 그런 소프트 swimbait랑 다르게 얘는 floating입니다. 물이 뜨거든요. 물이 뜨고 액션이 괜찮게 나옵니다. 잡을 수 있다. 잠깐, 조금만 더 앞으로. 사실 지금 이쪽에가 발판이거든요. 발판인데 이제 지대가 높다 보니까 여기서 접근을 하게 되면 고기가 다 빠져요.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삥 돌아가지고 들어온 거거든요. 오케이, 왔다. 으아! 오, 오. 잠깐만요. 오, 사이즈 괜찮다. 우와. 우후후후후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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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자. <laughs> 야, 저는 나올 거라 예상했습니다. 야, 방금 이제 처음에 좀 popping을 주듯이 뜨니까 좀 popper 같이 빡빡 치다가 감아 드렸거든요. 감아 드릴 때 쭉 빨아보네요. 야, 좋습니다. 야, 그래도 꽝은 안 치네요. 아.
자, 이번에 다시 요걸로 한번 더 반응을 끌어내 볼게요. 여기 지금 구간이 좁아 가지고 한 마리 걷어내면 거의 산통이 깨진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 자, 낚시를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오늘은 하천에 둠벙을 <clears throat> 살포시함 진행을 해봤는데, 예상 밖에 이제 수문에서 이 높은 수온에 물이 칼칼 나오는 라인에서 재밌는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. 구간이 되게 협소하고 이제 제가 이 운용을 진행할 수 있는 구간이 되게 짧아 가지고 뭔가 좀 접근이랄지 조금 조심조심히 하면서 또 눈으로 보고 운 좋게 또 배스를 하나 만나 가지고 뭐 한 마리 뿐이지만 그래도 현재 이 날씨에 감사한 한 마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점점 이제 봄 기운이 이제 뭐 다가오고 있는데 좀 추위에 움츠려 들였던 그런 뭐 몸가짐을 좀 털어내고 봄을 맞이할 준비를 서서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 편에는 조금 더 좀 기대가 되고 배스들의 반응도 한층 더 높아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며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